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전시춘저 핵심체크 노동법 제16 개정판 3회독 제146페이지 제8장 부속법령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노1에서 부속법령 들어가고요. 제1절 남녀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 181챕터 고용에 있어서의 남녀평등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 추천합니다. 총설 1번의 의의 양갈 1번에 남녀고용평등법은 근로자의 모집, 채용에서부터 승진, 정년에 이르기까지 노동의 모든 과정에 걸쳐 여성과 남성을 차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 2번의 규제 대상 사업주. 파견사업의 경우에는 사용사업주를 이 법에 의한 사업주로 본다. 3번의 보호대상 근로자란 사용주에게 고용된 자와 취업할 의사를 가진 자. 4번의 입증책임. 이 법과 관련한 분쟁 해결에서의 입증 책임은 사업주가 부담한다. 입증 못하면 자기가 덤탱이 쓰는 거죠. 예. 2번의 적용범위, 반거래 1번 원칙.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 2번의 적용제외. 동그라미 1번에 전부 적용제외는 동거와 친족만으로 이루어지는 사업과 가사사용인. 동그라미 2번에 일부 적용제외 5인 미만 사업 적용제외 규정 제8조, 제9조, 제10조, 제11조 1항. OX 지문 보겠습니다. 양갈 1번에 근로자란 사업주에게 고용된 자를 말하므로 취업할 의사를 가진 자를 포함되지 않는다. X. 근로자란 사업주에게 고용된 자와 취업할 의사를 가진 자를 말한다. 양갈 2번에 남녀고용 평등과 관련된 분쟁 해결에서 입증 책임은 근로자가 부담한다. 양가로 X인데요. 왜 X냐면 근로자가 아니라 사업주가 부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147페이지 고용에 있어서의 남녀평등. 1번의 차별의 정의. 반가로 1번 차별이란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성별, 혼인, 가족 안에서의 지위, 임신 또는 출산 등의 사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채용 또는 근로조건을 달리하거나 그 밖에 불이익한 조치를 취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차별이 아닌 게 되는 거죠. 반가로 2번의 간접차별이란 동그라미 1번에 사업주가 채용 또는 근로의 조건을 동일하게 적용하더라도 2번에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남성 또는 여성이 다른 한 성에 비하여 현저히 적고 3번에 그로 인하여 특정 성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며 4번에 그 조건이 정당한 것임을 입증할 수 없는 경우는 조건이나 기준이 성별에 관계없이 정당한 것이라거나 업무상 필요성에 부합한다는 것 등의 객관적으로 입증을 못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3번에 합리적 차별로 인정되는 경우 차별로 보지 않는다. 동그라미 1번 직무의 성격에 비추어 특정성이 불가피하게 요구되는 경우. 동그라미 2번에 근로여성의 임신, 출산, 수유 등 모성보호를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경우. 3번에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의하여 적극적 고용개선 조치를 취하는 경우. 2번에 모집과 채용에 있어서의 차별금지로 반가로 1번에 근로기준법 제6조 근로조건에 있어서 남녀의 차별적 대우 금지. 반가로 2번에 고용평등법 제7조 근기법 제6조의 좁은 의미의 근로조건에 포함되지 않는 모집 채용에 있어서의 남녀 차별금지. 반가로 3번에 모집 채용이란 신문, 방송 등을 통한 광고 모집이나 직접 모집뿐만 아니라 직업안정기관의 구인신청, 위탁모집, 연고채용 등의 명칭이나 방법에 관계없이 사업주가 불특정인에게 임금, 근로시간 등 근로조건을 제시하고 근로를 권유한 모집, 이들을 대상으로 시험 등을 거쳐 특정인을 선정하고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4번에 모집 채용 조건으로 제시하거나 요구되어서는 아니한 사항, 직무의 수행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1번에 용모, 2. 키, 3. 체중 등의 신체 조건, 4. 미혼 조건, 그 밖에 고용노동부령이 정하는 조건입니다. 3번에 임금에 대한 차별금지. 반가로 1번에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의 원칙. 동일가치노동이라 함은 서로 비교되는 남녀 간의 노동이 동일하거나 거의 같은 성질인 노동 또는 두 업무가 다소 다르더라도 직무평가 등의 방법에 의해서 본질적으로 동일한 가치가 있다고 인정되는 노동을 말한다. 148페이지 2번에 동일가치 노동의 판단기준. 동그라미 1번에 동일가치 노동의 기준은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기술, 노력, 책임, 작업조건 등으로 한다. 동그라미 2번에 사업주가 동일가치 노동의 기준을 정할 때에는 노사협의회 근로자를 대표하는 위원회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임금 외의 차별금지. 방가로 1번에 복리후생에서의 차별금지. 방가로 2번에 교육 배치 승진에서의 차별금지. 5번에 정년, 퇴직, 해고에서의 차별금지. 방가로 1번에 차별정년제 및 차별적 해고의 금지는 근기법 제6조에도 위반. 방가로 1번에 결혼, 출산, 임신을 퇴직 사유로 하는 계약 체결 자체를 금지하는 근기법 제6조 위반이 아니다. 양가로 1번에 사업주는 근로여성이 혼인, 임신 또는 출산을 퇴직 사유로 예정하는 근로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X. 사업주는 근로여성의 혼인, 임신 또는 출산을 퇴직 사유로 예정하는 근로계약을 체결해서는 아니 된다. 양가로 2번에 사업주는 임금 외에 자금의 융통 등 복리후생에서 남녀를 차별할 수 있다. X. 임금 외 금품 등에 대한 차별도 금지된다.
그 다음에 양가로 3번에 남녀고용평등법은 정년, 해고에서의 차별과 근로계약 시 혼인, 임신, 출산을 퇴직하는 데 대해서 벌칙을 규정하고 있고 모집, 채용, 교육, 배치, 승진에서의 차별금지는 선언적 성격을 갖는다. X. 모집, 채용, 교육, 배치, 승진에서의 차별에 대해서 벌칙을 두고 있습니다. 이거 모체교배승 이렇게 외우면 좋죠. 182챕터 직장 내 성희롱. 1번 직장 내 성희롱의 요건. 방갈 1번에 직장 내 성희롱 당사자. 1번 성희롱의 주체 즉 규제 대상인 행위자에는 사업주, 직장 내 상급자, 동료 등이 포함된다. 그러나 회사와 거래처 직원이나 고객 등과 같은 제3자는 규제 대상인 행위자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2번에 보호 대상자인 성희롱 피해자에게 포함될 수 있는 자는 사업주를 제외한 모든 남녀 근로자이다. 또한 피협력업체나 파견 근로자도 보호 대상에 포함된다. 나아가 모집 채용에 있어서의 구직자도 보호 대상에 포함된다. 방가로 2번에 직장 내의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와 관련하여 이루어질 것. 동그라미 1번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거나 또는 업무와 관련하여 성희롱이 행해져야 된다. 따라서 직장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라 하더라도 성희롱의 주체와 직장 사이에 지위나 업무의 관련성이 없는 경우에는 동법의 규제 대상이 아니다. 이 경우는 형법에 의해 되는 거죠. 149페이지. 반면 이러한 지위와 업무와의 관련성이 있으면 성희롱 행위가 행해진 장소나 사업장 내부냐는 외부냐는 관계가 없이 다 성희롱입니다. 방갈 3번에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거나 성적 언동 또는 그 밖의 요구 등에 따르지 아니하였다는 이유로 근로조건 및 고용에서 불이익을 줄 것. 2번에 직장 내 성희롱의 금지. 방갈 1번 사업주, 상급자 또는 근로자는 직장 내 성희롱을 해서는 아니 된다. 방가로 2번 사업주가 직장 내 성희롱을 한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주 이외자가 직장 내 성희롱을 한 경우 직원들 간에 이럴 경우는 벌칙이 없고 사업주가 징계 조치할 수 있고 예외적으로 형법이 적용되는 거죠. 중첩적으로도 적용이 됩니다. 3번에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으로 방가로 1번의 교육의 실시 연 1회 이상. 방가로 1번의 교육 대상 사업주 및 근로자. 방가로 3번의 교육의 방법, 직접 교육 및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하는 기관의 위탁교육. 그 다음에 4번에 2018년 5월 29일 이후 시행되는데 교육 내용이 주지인데 성희롱 예방 교육의 내용을 근로자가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장소에서 항상 게시하거나 갖추어두어 근로자에게 널리 알려야 됩니다.
4번에 직장 내 성희롱 발생의 조치로 성희롱 행위자에 대하여 징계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 2번에 성희롱 피해 근로자의 피해를 주장하는 근로자에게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개정된 것은 성희롱 발생 시의 조치로 1번에 누구든지 직장 내 성희롱의 발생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그 사실을 해당 사업주에게 신고할 수 있다. 2번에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의 조사로 1번에 사업주는 신고를 받거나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그 사실 확인을 위한 조사를 하여야 한다. 2번에 조사기간 동안 피해 근로자들 등 피해를 입은 근로자 또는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조사한 경우 해당 근로자 등에 대하여 근무장소의 변경, 유급, 휴가 등 명령 등 적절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3번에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이 확인된 때의 조치로 추가됐네요. 1번에 사업주는 피해 근로자가 요청하면 근무장소의 변경, 배치 전환, 유급, 휴가 명령 등 적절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2번에 지체 없이 직장 내 성희롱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는 징계, 근무장소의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징계 등의 조치를 하기 전에 그 조치에 대하여 직장 내 성희롱 피해를 입은 근로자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4번에 성희롱 발생 사실을 신고한 근로자 및 피해 근로자에겐 불리한 처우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150페이지 5번에 고객 등에 의한 성희롱 방지. 방갈 1번에 고객 등 업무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자, 예, 거래처 직원의 성희롱으로 근로자가 고충 해소를 요청하는 경우에 근무장소 변경, 배치 전환 등 가능한 조치를 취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이게 개정되는데 어떻게 개정되냐면 고객 등 업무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자의 성희롱으로 근로자가 고충 해소를 요청한 경우에는 근무장소 변경, 배치 전환, 유급 휴가의 명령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방갈 2번에 피해를 주장하거나 고객 등으로부터 성적 요구 등의 불응한 것을 이유로 고객 해고나 그 밖에 불익한 조치를 취해서는 아니 되고 해당 시에 또 문제가 처벌이 가능한 겁니다. OX 지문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양갈 1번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여 다른 근로자에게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을 느끼게 하는 것은 직장 내 성희롱에 해당한다. 동그라미. 양갈 1번에 직장 내 성희롱을 성립하기 위해서는 행위자에게 반드시 성적 동기나 의도가 있어야 한다. X. 성희롱을 성립하기 위하여 행위자에게 반드시 성적 동기나 의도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으로 하여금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행위가 있고 그로 인하여 행위 상대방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으면 인정해야 될 것이다. 양갈 3번에 사업주 및 근로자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을 받아야 한다. 동그라미. 양갈 4번 파견 근로가 이루어지는 사업장에서는 파견 사업주가 성희롱 예방교육을 실시하여야 한다. X. 사용 사업주가 실시해야 됩니다. 양갈 5번에 사업주는 성희롱 예방교육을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하는 기관에 위탁하여 실시할 수 있다. 동그라미.
양가로 6번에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 피해의 발생을 주장하는 근로자에게 해고나 그 밖의 불리한 조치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동그라미. 양가로 7번에 성희롱과 관련된 분쟁 해결에서 입증 책임은 사업주가 부담한다. 예, 지금 남녀 고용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해서 좀 봤고요. 여기 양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쉬었다가 올려두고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